안녕하세요. 게임 알려주는 남자 대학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몇 가지 오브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 언급드렸듯이 오브의 종류는 너무나 다양하고 각각의 오브마다 고유의 기능이나 자주 사용되는 사용처들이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퓨징, Jeweler's, Chromatic Orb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Jeweler's Orb는 소켓 개수를 랜덤하게 변경시켜주고, Chromatic Orb는 소켓 색상을 랜덤하게 변경시켜주고, 퓨징 오브는 소켓의 연결을 랜덤하게 변경시켜줍니다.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아이템을 가지고 실제로 3소켓 3링크로 변경하고 소켓의 색상까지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몇 가지 정보를 공유드리자면, 한손무기와 방패는 3소켓까지, 헬멧, 장갑, 신발은 4소켓까지, 그리고 양손무기, 갑옷은 6소켓까지 뚫리는데요. 아이템마다 힘, 지능, 민첩으로 착용 조건들이 있을 수 있는데, 착용 조건에 따라 아이템이 힘 중심의 아이템이면 소켓의 색깔이 빨간색이 나올 확률이 높고, 지능이면 파란색 소켓이, 민첩이면 초록색 소켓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아이템 착용 시 착용 조건을 확인해 봤을 때 높은 스탯일수록 해당 소켓의 색상이 나올 확률이 비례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보시는 것과 같이 신발의 착용 조건이 힘, 민첩, 지능 순으로 높기 때문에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순으로 소켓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소켓, 링크, 소켓 색깔을 변경하는 작업을 하신다면 자신이 키우고 있는 캐릭터 특성에 맞춰서 작업하실 아이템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작업할 아이템은 Light of Lunaris로 지능을 요구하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파란색 소켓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자, 일단 Jeweler's Orb로 소켓의 개수를 3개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소켓이 3개가 되었네요. 이제 소켓의 링크를 3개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도 다 맞춰줬다면 내가 원하는 소켓의 색깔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소켓을 파란색 소켓 2개, 초록색 소켓 하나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Light of Lunaris가 3소켓 3링크에 파란색 소켓 2개, 초록색 소켓 하나를 가진 아이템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자신이 착용하고자 하는 아이템이 소켓과 링크가 원하는 형태가 아니라면 보여드린 방법으로 변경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정보를 가지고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